반갑습니다. 예.
누가 나한테 보세요.
예.
아니 이모가 아산 아산지부는 어떻게 해야 돼?
집에 아산지부는 헤비바
여기를 왜 왔는지.
여기로 가야 되나?
주말에도 싱글이 오고.
아, 그런겨?
거기 조명이 잘 돼.
또 올려가지고 쉽게.
이거는 천천히 올려야지.
애기가 어려가지고.
어제 안 드신 분이 있는지 한번 나 봐봐요.
어제? 딴 사람 오는데 주문을 먹은 것 같아. 어제.
그러니까. 저도 먹었어요.
아, 다 안 먹은 사람.
어제 안 먹었는데.
안 먹은 사람
어? 근데 왜 이렇게 오늘 초췌해? 수염, 수염 다
아니 형님 수염 얘기 그만하시라니까 이제.
왜?
우리 나라에서 술값도 없는데 빨빨 수염 깎고 댕겨라 이런 좀 얘기 좀 하지 마세요.
기르고, 기르고 있는 거야? 아니 기르고 있는 게
멋있게 하려고 다 머리 깎고 여기 딱 기르고 맨날.
그래 미안해.
수염 아, 수염 뭐 제가 기르고 싶어서 맨날 깎아요.
아산은 안 오고.
사실 이게 부인 같이 바꾸면 얘기.
제가 한번 놀러 오라 했는데.
그다음에 이제 회장님
네.
천안지구장 조직 같다.
반갑습니다.
조직.
뿅.
전복 빼놓고 다 드셔도 되고요. 달게 끓으면 드세요.
네.
아무도 생각하네. 이거 껍질도 먹어도 되는 거야?
아, 기름 시켜 우리 없더라고.
아니 선배님 가실 때 나 좀 앵겨 붙일게요.
그래야지.
가다 그냥 적당한 데 집어내던지고 가세요.
적당히 저기다가 남부대로다가 돌려버리고.
남부대로 안 돼. 거기 차 없어.
아 그래?
한강 소설 딱 한가운데 빡!
촬영하려고요.
한강? 한강?
한강 이번에 노벨상 탄
한강 해갖고 딱 하나로 이렇게 책꽂이 하나로 딱 빼갖고 빡! 어,
되게 되게 기분 좋대. 근데 그 원래 아버지 한승원이가 대표작이 뭔지. 근데 그거 대표작이 한강. 몰랐어? 그래서 소주야 소주. <laughs> 양계태.
양재택이가 대전 찾아보는 거 있어요.
천안지의 발전을 위해 육개 이런 기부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. 육개 이런 기부가 있다는 걸 처음 알았네.
아산지부 따로 있어요.
예! 따로 있어요.
나 처음 들었네.
거기 이찬석? 이찬석 회장 아니야?
야, 크게 해야지, 크게.
지배님 감사합니다. 천안지구의 발전을 위해!
예. 어이.
아 멋져.
야, 갑자기 안기부 같은데?
야, 안기부 뭐 민무사 뭐 자꾸 얘기하고 그러니까.
혼자 혼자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.
이걸로 때리면 안 된대. 이걸로 때리면, 이걸로 때리면 깨지니까 이걸로 때리면 깨지니까 안 된다. 아,
생각해보니까 전생이 기억이 아니 나 영 뜯긴다고 영을 왜 정리를 하래?
갑자기 갑자기 뭐야? 어. 갑자기 갑자기 예.
아니 내가 좀 해드릴까 해보면 영을 왜 정리를 하래?
아.
그래, 해드리고 정리해야지.
그러니까 나는 끝나고 한 일, 이 년밖에 안 돼갖고 반응이 셌는데.
그래, 축구하면 서로 죽이려고 하잖아.
안 그러면 공부가 나한테.
그날 내가 나가서 집어냈다니까.
어?
정의
그만
학생들한테 이제
아니 이게 이게 해야 돼요.
이게 저
상훈이 형 안 왜 왜 왜 왜 뒤로 가시는겨? 안 보일 수밖에 없어요.
예.
아니 그 맹 교수가 그 시커먼 데 이거만 잘 안 보일까 봐 까지 입었잖아. 하얀 걸로 잘 보이라고.
아이 그럼 뭐
안 보일 수밖에 없죠.
야, 이 차 가야 되지 않겠나?
형님도 없는데요?
이 차 어디로 갈까?
우리 저 주임 교수님께서 주임이라고 하시니까.
양주 양주 한잔 하세요. 양주 한잔, 양주 한잔.
아니 지부장님 한 말씀 하셔야 됩니다.
아니 말고 우리 주임.
감사합니다. 교수밖에 없어.
양주 한잔 하세요.
아이.
자, 교수님 화이팅!
자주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가 육개하면 화이팅으로 해서 그 이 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!
아, 화이팅!
드라이버는 이 드라이버! 당신도 궁금하지
네. 고맙습니다. 예.
지금 이십구 일 날 단체 모임 할 예정입니다.
어?
예, 기대해 보시고요. 그때 네, 예.
이십구 일 날?
예. 팔월 몇 일 날? 이십구 일.
뭐 이십팔, 이십구 뭐 이런.
야, 육이구도 아니고 팔이구야?
팔이구.
음.
계속 가야 돼요.